아, 잠깐만, 이거 해가지고. 이건 셀카용이야, 이게.
셀카예요?
어, 셀카용이야. 이게 광각이 크, 크잖아. 이게 높게 나오거든, 이 렌즈가. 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코스는 어디입니까?
불암산 코스입니다.
<laughs> 불, 아니, 불암산인데 코스가 무슨 상계 코스. 이쪽은 상계역이잖아요. 상계 코스로 왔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게스트 박성걸 씨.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그러면 함께 재밌게 등산 안전하게 산행합시다. 갑시다. 본격적으로. Let's go go. 한 장 찍어 찍어 찍어. 자, 오늘은 친한 동생이랑 예, 오늘 같이 산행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불암산, 불암산 제가 이 개월 전에도 왔는데 항상 오는 이 코스가 있어요. 이 상계 코스가 저 쉬워가지고 상계역에서 바로 내려서 이제 한 이삼백 미터만 걸어오면 바로 여기 불암산 공원 코스로 올라가면 되니까. 자, 갑시다. Let's go! Go! 여기서 갈림길이 생기는데, 아, 다 정상으로 가는 건데 이 킬로미터네. 사 등산로랑 오 등산로. 아, 그럼 우리는 사 등산로로 시작해서 오 등산로 하산하는 거 맞죠? 오케이, 그러면 왕복 사 킬로미터 갑시다. 옆에 성관사가 있네. 성관사. 맞아, 옷 벗고. 나도 벗, 나도 지금 벗고 싶어. 티만 입고 올라가고 싶어 지금 솔직히. 지금 귀찮아서, 귀찮아서 안 벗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아, 오늘 이제 오늘 시월 이십육일 지금 단풍 시기잖아요, 그쵸? 아, 강원도 좀 이미 단풍이 시작됐다고 하는데, 에, 여기 서울은 시월 이십팔일부터인가? 내일 모레부터죠. 정도이라고 하니까 북한산이나 뭐 이쪽. 아, 그래도 여기도 단풍 많이 꼈어. 그치? 그, 자, 입고, 고고. 여기는 성관산이야, 그치? 보시면 되나. 이제 이게 정식으로 입고 시작된 거야. 자, 저희가 지금 여기 사등산로, 사등산로를 쭉 올라갔다가 여기 등산 찍고 다시 쭉 깔딱고개 지나서 다시 여기 오등산로로 하산할 겁니다. 사등산로는 이제 불암산 거쳐서 이제 지바위 건너서 불암 정상까지 갔다가 이런 코스로 오는 거야 우리 지금. 이렇게 사등산을 했다가 다시 오 등산로 이렇게. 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했다가 오른쪽으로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오케이, let's go. 이 코스가 적혀있는 게 있네. 등산로 공원관리소 전남 청암약수터 돌다 방쉼터 능선사거리 거쳐서 정상. 내려올 때는 오등산로로 해서 정암사길 전국 구 킬로미터. 아, 정암사 불암체육회 깔딱고개 지나서 정상. 오케이 오케이. 어. 코스가 그럼 몇 개야? 여덟 개인가? 저 둘레길이도 있어. 여기 서울 둘레길이 십팔 점 육 킬로미터죠. 어, 이 산부터 삼, 뭐, 수락산, 아, 수락산이 네 개구나. 수락산 네 개고, 이게 불암산 네 개네. 사, 오, 육, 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육도 괜찮은데, 육, 구는 좀 많이 걷네. 오 점 삼 킬로미터. 그치? 공룡산길이 오 점 삼 킬로미터야. 그 다음 편도만 오 점 삼 킬로미터. 그럼 왕복은 뭐 십, 십 킬로미터가 넘어 십 점 육 킬로미터야. 육등산로는 괜찮아. 육등산로가 어딘지? 아, 이거구나. 이 코스를 올라가구나. 이렇게. 아, 여기를 시작하니까 좀 멀고. 근데 제일 가까운 게 사, 오 등산로가 제일 가까워, 정상이야. 그치? 물론 일 등산로도 이렇게도 갈 수 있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성글씨.
Let's go!
Let's go. 여기 입구에 또 화장실도 있고, 아, 여기 잠깐 이 체육 쉬, 쉬는 공간도 있고, 저기 배드민턴, 어, 배드민턴네. 어, 오케이. 올라가 봅시다. 어, 자, 그 밑에서는 이 킬로미터인데, 여기 정상, 여기는 이 점 육 킬로미터 시작이네요. 아, 이거 참고해 주시고. 자, 열심히 가봅시다. 한다고? 어, 이거 나무 이렇게 풀이 자라는 건 난 처음 보는데?
비 많이 맞으면 이렇게 자라요.
아, 진짜? 음. 근데 얘는 없는데? 얘는 없는데? 아, 있는 것만 있네. 그치?
얘는 물을 많이 못 먹는 거야.
어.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어. 가봅시다. 아, 한 백 미터만 올라오면, 아, 벌써, 와, 저기 북한산인가? 아, 보이네.
아, 날씨 너무 좋아. 대박. 한 백 미터만 올라오니까 바로 이제 보이네. 그치? 경치가 트이네. 야, 시야가 틀려.
여기 와서 찍어요, 형님. 산 봉우리가 보여.
어, 찍었어, 그치? 야, 예쁘다. 응? 하, 오케이. 와, 우리 지금 한 얼마 올라왔지? 반 정도 올라왔나? 해 고도 이백, 이백이십. 이백이십 거의 반은 왔네. <laughs> 그치? 오백, 오백이니까.
경치가 좋네.
어, 한 삼분의 일을 올라온 것 같은데.
사진 한 장 찍어야지.
찍어, 찍어, 찍어. 하, 고도 한 이백 미터만 올라오면 이런 경치를 볼 수 있어요. 너무 예쁘다. 방금 올라오면 오른쪽 능선길, 여기는 계곡길, 저희는 계곡길로 올라갑니다. 여기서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상계요. 아직 정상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아, 그럼 아직 반은 남았네. 아, 여기서도 이렇게 올 수 있구나. 그치?
우리 지금 일 점 팔을 걸은 거예요.
그치?
응, 상계역에서 왔어요.
일 점 사 그 정도? 그치?
시원하네요, 여기 형님.
응.
바람 푹 들어오니까. 여기 가만히 있어봐요, 형님.
오케이. 어?
바람 들어오잖아요.
그치? 시원해. 어, 여기가 시원하네. 오케이. 자, 아, 여기 능선길 좋네. <laughs> 방금 전까지 깔짝고개 지나왔는데, 아, 능선길 너무 좋아. 오케이.
그런 단맛도 있어야 되죠, 형님.
Let's get it. 어?
그런 단맛도 있어야 되죠.
그치. 여기서 잠깐 쉬다가 이제 또, 또 깔짝고개 있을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그래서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풍이 예쁘네요. 지금 점점 물들여져 가고 있어요. 아, 오늘 주말이라 등산객이 꽤 있네요. 아, 저, 저, 저 사이에 여기 정상이 있거든요. 지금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야, 지금 해발 얼마지? 한 삼분의 이는 올라왔잖아. 해발 보자. 해발 삼백이십. 와, 한 삼백이십 올라오면 이 정도. 하, 이백만 올라가면 되네. 하, 예쁘다.
형님 여기서 찍어요.
어, 그래? 여기 더 예뻐?
더 잘 보여요. 여기.
아, 진짜?
안개가 안 껴가지고.
아, 진짜 오늘 날씨 진짜 잘 받았다.
그래 형님.
야, 이 정도 시야면 완전 짱 아니야? 구름 한 점 없어 오늘. 대박이야. 자, 그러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한 삼십 분만 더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정상까지 이백오십 미터 남았어요. 오케이, 네. Let's go. 아, 내가 그때 어물풍선 봤다는데 여긴 것 같은데? 여기서 봤어. 여기, 여기 엄청 많았어.
여긴가 보네.
응. 오케이.
불 타야 돼.
봅시다. 자, 거북바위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왔어요.
너무 예쁜데.
예쁘지? 마지막 백 미터. 아, 마지막 백 미터 정상 줄 서서 올라갑니다. 저기 새가 있고.
후에 찍어요.
자, 정상입니다. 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하, 인증샷 찍으려면 줄 서야 됩니다. 하, 하, 근데 뭐 불암산 자주 왔으니까 정상보다 바로 이 앞에 펼쳐지는 경치죠. 하, 이제 한 이 개월 만에 오는 건데 역시 여기는 와도 와도 예쁩니다. 너무 멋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let's go. Let's get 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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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더워요. 지금 한 두 시, 두 시 정도 됐나? 한 시 오십 분, 두 시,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산행했고요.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올라왔고요. 열한 시 반부터 지금 한 시, 두 시니까 한 시간 반 올라왔고요. 아, 여기서 인증샷 찍고 잠깐 점심 먹을 수 있으면 잠깐 먹고, 아, 그리고 이제 사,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성글아, come on. 거기 있어서 뭐해? 어차피 줄 서야 돼. 지금 한참 걸려요. 지금 찍으려면. 자, 인증샷 여기서 찍자. 야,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정상보다 더, 어? 어떻습니까? 정상 올라온 소감이.
너무 좋네요.
그래요? 한 시간 반을 거쳐서 올라온, 우리 열한 시 반에 와봤으니까, 아, 지금 한, 두 시잖아요. 한 시간 반. 정확하게, 그쵸?
네.
한 시간 반. 와, 제 말 맞죠? 빠르죠? 한 시간 반. 넉넉히 잡아서 두 시간. 어. 내려가는 거면 한 시간, 올라오는 게 한 시간 반, 내려가는 거면 한 시간 충분하지.
충분하죠.
어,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점심 먹고, 인증샷 찍고, 조금 쉬었다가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불암산 정상 와서 잠깐 이제 정상에서는 사람 너무 많아서 사진만 대충 찍고, 여기 뒤 바위 뒤쪽에 이렇게 잠깐 쉴 데가 있어요. 저 앞쪽은 이제 너무 해가 비쳐서 너무 뜨겁고요. 여기가 뒤에 바위가 박혀서 이렇게 그늘이 진 곳이 있어요. 여기서 테이블, 테이블 두 개. 그래서 점심 먹을 거예요. 점심 먹을 거예요. 어떻게? 좋아요, 나빠요?
view가 좋네요.
<laughs> 자, 완전 은밀한 곳이야 여기. <laughs> 우리 둘이 전쟁했어 여기. <laughs> 우리 둘밖에 없어. 오케이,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점심입니다. 어때요? 라면, 신라면 하나, 참깨라면 하나, 그쵸? 그리고 중국 과자인데 약간 싸치마, 어, 싸치마랑 과자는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저 중국 과자 이거밖에 안 먹어요. 그리고 김밥, 김밥 천국에서 사왔어요 아침. 그리고 샤인머스켓 한 송이. 완전 완전 개꿀. 와, 여러분 드세요.
근사한 점심입니다.
음, 최고인 것 같아 여태까지. 그치? 보통은 난 라면에서 김밥에서 끝나는데 오늘 디저트까지. 그리고 매실차. 아, 너무 좋네.
다시마 먼저 먹을까요?
자, 드셔보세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자, 잘 먹겠습니다. 아까 먹기 전에 <laughs> 찍었어야 되는데 저 반을 반을 먹고 지금 찍고 있어. 거의 다 먹었어. 음, 어. 라면 한 입 먹고 김치 한 번. 반찬 따로 없어. 이거 이거 반찬이야.
괜찮아요.
짠. 빨간불 들어오면 이제 내 거가 되는 거야.
맛있게 먹어요.
<laughs> 마지막 건 너한테 양보하겠어.
형님 드세요.
아니야, 난 라면 다 먹었어. 난 얘는 뭐 빨리 먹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응. 아, 형이 이 정도는 해야지. 형으로서, 그치? 따라 김밥 하나 양보하는 거야. 야, 여기서는 영- 김밥 하나 진짜 귀한 거야, 산에서는. 음, 아우, 아우, 물 적당히 넣으니까 딱 좋네. 항상 물 좀 많이 났어. 그러니까 좀 짜. 산에 와서 물 다 먹어야 되니까. 음, 못 먹겠으면 페트병에 넣어놔야 돼. <laughs> 아주 깔끔하게. 와, 샤인머스켓 디저트로 짱이지. 야, 요즘 샤인머스켓 되게 많이 팔던데 우리 집 동네는. 우리 집 동네 안 그래? 요즘 철이에요? 그지? 꽃 이제 끝나는 건가?
샤인머스켓 철이에요 지금.
그치? 그러니까 아, 마트에 은근히 많이 팔더라고. 나 지금 내가 지금 거의 한 두 달째 지금 계속 이거 먹고 있거든.
우리는 마트보다는 길거리에 더 많이 팝니다.
맞아. 그 트럭에서도 팔아. 트럭 갖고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되게 싸더라고. 만 원도 안 해. 한 박스에. 아까 봤지? 너 한 박스 팔천 원이잖아. 음. 아, 점심 마, 맛있게 먹었고 잠깐 쉬었다가 저희는 이제 안전하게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 정상 왔습니다. 불암산 정상. 앉아봐. 자, 여기서 영상 하나만 찍자. 자, 정상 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자, 저희가 이제 정상에서 앉아서 바라본 view는 바로 이렇습니다. 아, 짱이지.
저희 상계역에서요.
아, 여기는 태극기 있고.
조차도 러닝화 신고 왔네요.
음, 그럼 이제 안전하게 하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아, 씨, 하산하는 경치는 예뻐요. 음, 구름이 젖어.
또. 음. 어, 상계역이 이 점 구 킬로미터. 어? 우리 지금 정상에 지금 일 점 이 킬로미터 온 거야?
일 점 이를 그런 거지. 나머지가 일 점 구잖아.
그러니까 한 반 정도 거의 왔다 보면 돼. 자, 그러면 계속 안전하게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능선이네. 음, 좋아요. 자, 벌써 이렇게 내려왔어요. 저기가, 아, 저쪽에 이제 정상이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암자. 자, 여기가 이정표가 있는데, 좌우로 가면 계곡길, 우회로 가면 능선길. 저희는 이제 계곡길로 올라갔다가, 예, 능선길로 내려갔죠. 그렇잖아. 그치, 우리 이쪽으로 가잖아. 계곡길. 음, 결국에 여기서는 다 똑같은 길이네. <laughs> 제가 어, 만나서 원래는 이제 사 등산을 올라가서 오 등산으로 내려온다는 게 결국엔 사, 결국엔 사 등산으로 다시 내려왔네.
그건 가파른 들어가요.
음, 길 잘못 들었어가지고 원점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쪽에 길이 있어?
편한 길이 있는데 왜 그런 거?
어, 그래? 이게 녹화하면 또 자동 이거 뻔하잖아. 자, 오늘 이제 거의 다 하산했고요. 오늘 등산 소감이 어떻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거 빠르게 올라갔다가 빠르게 내려와가지고.
어, 정확히 딱 세 시 반. 딱 한 시간 잡았어. 내려오는 게.
네,
올라가는 게 한 시간 반. 내려오는 게 한 시간. 두 시간 반이네, 총. 근데 잠깐 그래서 이제 밥 먹고 쉬는 시간 한 삼십 분 빼고 넉넉히 잡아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그렇죠.
네 시간 잡으면 되네.
네, 네 시간 충분합니다.
어디 네 시간인 게 아니라 세 시간이지.
네.
올라가는 게 한 시간, 어, 시, 어, 반, 세 시간, 세 시간.
대략 세, 세 시간 반, 밥 먹는 시간까지 해가지고
천천히 오는 사람은 뭐 네 시간까지 걸리겠지. 그러니까 이제 총 이제 왔다 왕복이 오 점 이 킬로미터, 그치? 이 점 육 킬로미터잖아, 편도에. 그치? 그러면 왕복에 오 점 이 킬로미터에 어, 이제 우리는, 우리는 걸린 시간이 세 시간, 어, 한 시간 반, 가는 게 한 시간 반, 내려오는 게 한 시간, 두 시간 반에서 점심 먹는 거 삼십 분 하면은 세 시간. 어, 정확히 세 시간.
정확히 세 시간 걸렸습니다.
왕복 오 킬로미터에 정확히 세 시간. 정리해보자면.
네,
그치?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바이바이. 그.